로그의 뜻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로그를 정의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a가 양수, 1이 아닌 양수일 때 양수 n에 대하여 a의 x제곱이 n을 만족하는 실수 x는 오직 하나 존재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어떤 수를 x제곱 해가지고 n이 나왔어요. 이러한 x는 단 하나다. 단 하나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러한 x를 우리는 이렇게 나타내겠다 이겁니다. 즉 얘를 x값을 로그 a의 n 이런 식으로 표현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때 이 a를 우리는 밑이라고 할 거고요. 그리고 요 n을 우리는 진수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진수. 그래서 이 지수의 모양을 이렇게 로그의 모양으로 바꿀 수 있고 반대로 로그의 모양을 지수의 모양으로 바꿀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함부로 바꿀 수 있는 건 아니고 조건이 필요하다는 거죠. 밑이 1이 아닌 양수면서 진수도 양수여야 됩니다. 밑이 1이 아닌 양수고 그 다음에 진수도 양수가 돼야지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거 조건 안 만족시키면 로그를 쓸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게 약속입니다. 요게 약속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밑에 예제를 볼까요? 예제를 보면은 3의 제곱이 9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얘를 이제는 로그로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수는 로그 3의 9 요렇게 바꿔서 쓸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밑이 1이 아닌 양수고 진수가 양수가 되는 거 확인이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꿔서 계산하는 것이 로그다. 그래서 두 번째 나오는 내용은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 방금 전에 얘기했던 부분이죠. 밑이 1이 아닌 양수고 진수가 양수가 돼야 됩니다. 이게 안 되면은 우리는 로그를 쓸 수가 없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예제를 보면은 요 x-1이 밑이에요. 그러니까 밑이 양수인데 밑이 1이 아니고요. 진수, 요 4-x가 진수죠. 4-x 진수가 양수여야 된다. 그러면 x가 1보다 크면서 x는 2가 안 되고 x는 4보다 작아야 돼요. 이 세 개를 다 만족시켜야 됩니다. 그러면은 겹쳐지는 부분을 찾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1보다 큰데 1보다 큰데 2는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 구멍 뚫릴 겁니다. 그러면서 x는 4보다 작아야 돼요. 얘네들을 다 만족시키는 거는 이쪽 범위하고 이쪽 범위 두 개로 나눠서 쓰면 되겠죠. 따라서 x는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 또는은 합쳐서 쓸 때 또는을 씁니다. 요 부분, 요 부분 합쳐서 써야 되는 거니까 또는을 쓰는 거고요. X는 2보다 크고 4보다 작다 하는 요러한 x값의 범위를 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요 문제는요, 잘 나오는 문제기는 한데 어렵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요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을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바로. 자, 개념원리 익히기 26번 보겠습니다. 다음 등식을 로그의 꼴로 나타내시오 되어 있죠. 자, 1번. 자, 지수가 2네요. 지수는 로그, 얘는 밑이죠? 밑이 밑으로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로그 4의 16. 그 다음에 두 번째, 지수 마이너스 3은 로그 10의 0.001. 그 다음에 세 번째, 지수 0은 로그 4의 1. 그 다음에 네 번째, 지수 1은 로그 5의 5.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지수 2분의 1은 로그 5의 루트 5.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지수 4는 로그 루트 3의 9. 이런 식으로 로그로 바꿀 수 있어야 되고요. 이게 조금 자연스러워질 때까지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27번은 거꾸로 바꾸는 거죠. 로그를 지수 형태로 바꾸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는 숫자, 는 숫자, 는 숫자, 는 숫자, 얘네들 다 지수예요. 밑은 밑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3의 4제곱은 진수 81. 두 번째, 밑이 루트 2네요. 루트 2에 요겁니다. 4제곱은 4가 된다. 진수. 그 다음에 세 번째, 밑이 3분의 1, 3분의 1의 세제곱은 진수 27분의 1이 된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밑 5의 0제곱은 진수 1이 된다. 이렇게 지수의 꼴로 바꿔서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26번, 27번 요거 정리 한번 해주시죠. 자, 정리되셨으면은 우리 밑에 28번 볼게요. 다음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요 값을 x라고 하고 x의 값을 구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지수로 바꿀 겁니다. 지수로 바꾸니까 2의 x제곱이 16이다 이렇게 바뀌겠죠. 근데 16이 2의 4제곱이잖아요. 따라서 x는 4가 됩니다. X가 4라는 얘기는 로그 2의 16이 4가 됩니다 라는 얘기예요.
자, 다시 볼게요. 두 번째 보니까 얘를 또 x라고 할게요. x를 구하면 답이에요. 그래서 지수 형태로 바꿉니다. 그러면은 밑 3분의 1에 x제곱이 27이에요. 그런데 여기 3의 1제곱이기 때문에 얘가 분자로 올라가면은 지수의 부호가 마이너스가 붙는다 이렇게 얘기했었죠. 그래서 3의 마이너스 1제곱의 x제곱은 27. 27은 3의 세제곱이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x가 3이 된다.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3이 되겠죠. 따라서 로그 3분의 1에 27을 x라고 뒀는데 그 x의 값이 마이너스 3이 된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자, 여기도 x라고 두겠습니다. 그리고 지수로 바꿔주면은 4의 x제곱은 64. 근데 64가 4의 세제곱이죠. 그러니까 x는 3이 됐어요. 따라서 로그 4의 64는 x라고 그랬는데 x가 3이 나왔죠. 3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마찬가지로 x라고 두게 되면은 3분의 1의 x제곱은 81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3의 마이너스 1제곱이기 때문에 3의 마이너스 x제곱은 81이 3의 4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4가 될 것이고요. 이 x가 우리가 구하려는 값이죠. 그래서 로그 3분의 1의 81은 마이너스 4가 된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9번 볼게요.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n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마찬가지로 지수로 바꿀 겁니다. 지수로 바꿔주면은 3의 마이너스 2제곱이 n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n은 역수하면서 제곱해주는 9분의 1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지수로 마찬가지로 바꿔주면은 4분의 1의 세제곱이 n, 따라서 n은 64분의 1이다 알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2의 1제곱, 2의 1제곱이 n이다. 따라서 n의 값은 2가 된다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 6의 0제곱, 6의 0제곱은 n. 따라서 n의 값은 어떤 수의 0제곱은 1이다 라고 정의했었죠. 이렇게 n의 값을 구할 수가 있겠네요. 자, 28번, 29번 정리 한번 해주시죠. 자, 정리되셨으면은 우리 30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이 정의되도록. 다음을 보니까 둘 다 로그네요. 그러니까 로그가 정의되도록 하는 실수 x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자, 로그가 정의가 되기 위해서는 밑이 양수면서 밑이 1이 아니고 진수가 0보다 크다. 양수다. 얘는 당연히 맞는 얘기죠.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 따라서 x가 마이너스 4보다 크다. 요것만 만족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밑이 양수고 밑이 1이 아니며 진수가 양수여야 된다. 얘는 맞는 얘기죠. 그래서 양수면서 1이 아닌 양수기만 하면 되더라. 요게 바로 만족하는 실수 x값이다 되겠습니다. 자, 30번도 마저 정리 한번 해주시죠. 자, 정리되셨으면 우리 다음 페이지 넘어갑니다. 자, 필수예제 1번입니다. 로그의 정의라고 되어 있네요. 다음 식을 만족시키는 x의 값을 구하시오. 자, 1번 지수로 바꿔봅니다. X의 제곱이 9입니다. 그럼 x는 두 개가 나오죠. 3도 되고 마이너스 3도 됩니다. 그런데 밑은 1이 아닌 양수다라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3은 안 돼요. 따라서 x의 값은 3이 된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지수로 바꿔주면 16의 2분의 1제곱이 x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 4제곱이죠. 4제곱에 2분의 1제곱이니까 4의 1제곱은 x. 따라서 x는 4 나오겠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루트 2의 x제곱이 16이다. 2분의 1제곱, 요거 이제 2가 생략된 거죠. 그래서 2의 2분의 x제곱이 16은 2의 4제곱이죠. 그러니까 2분의 x가 4가 돼야 되니까 따라서 x는 8 여기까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4분의 1의 0제곱, 4분의 1의 0제곱은 x 4제곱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어떤 수의 0제곱은 1이죠. 그래서 x 4제곱은 1이 되고요. X 4제곱해서 1이 되는 거는 두 개가 있죠. x가 1일 때와 마이너스 1일 때가 두 개가 다 되죠. 왜냐하면은 얘가 양수가 되잖아요. 1을 넣어도 양수고 마이너스 1일 때도 양수가 되죠. 그래서 조건에 맞기 때문에 얘는 둘 다 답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x의 마이너스 2분의 3제곱은 27이다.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은 x의 요거 지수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그리고 분모에 2가 있으니까요. 역수를 해주면서 루트를 씌워줄게요. X 세제곱 분의 1 여기까지 되겠죠. 얘가 3의 세제곱이 된다는 얘기고, 요거를 역수를 취해줄게요. 루트 x의 세제곱이, 그럼 얘 역수가 취해주면 3분의 1의 세제곱이 되는 거죠. 따라서 루트 x는 3분의 1이 되는 거고요. 따라서 x는 양변의 제곱을 해서 9분의 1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자, 얘는 로그 4의 여기 진수예요. 로그 4의 여기가 진수 자리에 있는 거죠. 그래서 4의 마이너스 1제곱은 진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로그 16의 x라고 적혀 있어서 헷갈릴 수가 있지만은 초록색이라고 생각해 보면은 로그 4의 초록색은 마이너스 1. 그래서 4의 마이너스 1제곱은 초록색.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얘는 4분의 1이에요. 4분의 1. 그 다음에 얘가 로그 16의 x가 되는 거죠. 이 초록색이. 다시 지수로 바꿉니다. 다시 지수로 바꾸면은 16의 4분의 1제곱은 x가 된다는 얘기고 16이 2의 4제곱이죠. 2의 4제곱하고 4분의 1제곱하고는 1제곱이 되니까 따라서 x는 2가 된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1번 정리 한번 해주세요. 자, 정리되셨으면 밑에 필수예제 2번 볼게요. 다음이 정의되도록 하는 실수 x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자, 여기서 진수는요, x-2가 아니고요. x-2의 제곱, 얘가 진수입니다. 얘가 진수예요. 그래서 밑이 양수고 밑이 1이 아니면서 진수 x-2의 제곱이 양수가 돼야 됩니다. 얘는 당연한 얘기죠. 0보다 크고 1이 아닌 건 당연한 얘기고요. 제곱이 0보다 큰 건 당연한 얘기인데요 라고 얘기하겠지만 안 되는 게 하나가 있어요. X가 2가 되면은 0이 되는 거죠. 0이 0보다 클 수는 없으니까. 따라서 얘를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x가 2만 아니면 됩니다. X가 2가 아닌 모든 실수는 다 양수가 되더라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밑은 양수고 밑은 1이 아니고 그 다음에 진수는 양수가 돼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x가 3보다 크면서 x가 4가 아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건 2차 부등식이네요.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으니까. 자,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 마이너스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 바뀔 겁니다. 그리고 2차 부등식을 푸는 방법은 인수분해가 되면은 인수분해를 하는 겁니다. 인수분해가 되죠. x-1, x-4 이렇게 돼요. 자, 여기서 이제 까먹었을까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x-알파, x-베타가 0보다 작다와 x-알파, x-베타가 0보다 크다. 는이 있으면 그냥 는 같이 붙여주면 되니까. 자, 혹시 요게 여기다 아자를 붙이면은, 여기도 아자를 붙이면은요, 혹시 이게 4처럼 보이나요? 한글 4? 혹시 이게 한글 가처럼 보여요? 그러면은 요 중에 알파가 작은 값이라고 할게요. 얘는 4처럼 보이면은요, 사이값이에요. 그래서 x가 알파와 베타 사이값 이렇게 되고요. 얘는 가짜처럼 보인다면은 가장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장자리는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2차 부등식은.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경우가 나온다면 그거는 다시 한번 나중에 나왔을 때 복습해 주겠습니다. 인수분해가 됐을 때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얘는 아자를 쓰니까 4차처럼 보이죠? 물론 나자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조금 융통성을 둬서 4자처럼 보인다고 보면은 사이 값이다. 그럼 1하고 4 사이 값이에요. 따라서 x가 1하고 4 사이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을 다 만족시켜야 되는 거죠. 자, x는 3보다 큽니다. 그러면서 x는 4가 안 돼야 되고요. 구멍 뚫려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x가 1보다 크고 4보다 작아야 돼요. 얘네 둘이 겹쳐지는 부분이 이 부분이란 얘기죠. 따라서 이제 답이 나왔습니다. x는 3보다 크고 4보다 작다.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2번 정리 한번 해주시고요. 밑에 확인 체크 31번, 32번, 33번 지금 한번 풀어주시죠. 자, 다 어느 정도 되셨으면은 확인 체크 31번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x의 값을 구하시오. 자, 첫 번째 8의 x제곱이 0.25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8이 2의 세제곱이니까 2의 3x제곱이, 자, 0.25는요 100분의 25 약분해서 4분의 1, 그러니까 2의 마이너스 2제곱이 됩니다. 2의 마이너스 2제곱. 3x가 마이너스 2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x의 값은 마이너스 3분의 2 이렇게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0.1의 x제곱이 0.1의 x제곱이 0.001이다. 0.001이 0.1의 세제곱이죠. 따라서 x는 3 되겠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지수로 바꾸면은 x의 마이너스 3분의 4제곱이 81이다. 81이 3의 4제곱이죠. 자, 지수에 마이너스 있으니까요. 마이너스 없애주면은 분모로 갑니다. 분모로 가면서 세제곱근이죠. 세제곱근이니까 세제곱근 x 4제곱분의 1은 3의 4제곱이고, 이거 역수를 취할게요. 역수 취하면은 세제곱근 x의 4제곱은 3의 4제곱분의 1이니까 3분의 1의 4제곱이 될 겁니다. 그럼 이 4제곱 4제곱 같아졌기 때문에 세제곱근 x는 3분의 1이 될 거고요. 양변에 세제곱 해주면 세제곱근이 없어지겠죠. 따라서 x는 3분의 1의 세제곱을 해서 27분의 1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루트 2분의 1에 마이너스 2제곱은 x. 그럼 x는 마이너스니까 역수, 제곱이니까 루트가 없어지겠죠? 역수에서 제곱해주면 x는 2 이렇게 나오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자, 여기를 이제 노란색으로, 초록색으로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로그 4의 초록색은 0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4의 0제곱은 초록색, 4의 0제곱이 1이죠. 그러니까 여기 초록색에 써져 있는 게 이제 로그 3의 로그 2의 x예요. 자, 이제 요 부분이 이제 새롭게 진수가 된 거죠. 그래서 4의 0제곱은 1이니까 3의 1제곱이 3의 1제곱이 빨간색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빨간색 부분에 로그 3의 x가 써진 거고요. 다시 지수로 바꿔주니까 3의 세제곱이 x다. 그래서 x의 값은 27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아, 여기 2네요. 잘못 썼습니다. 여기 2에 2. 여기가 2의 x, 그러니까 2의 세제곱 되겠죠? 2의 세제곱이 돼서 8입니다. 자, 그 다음에 32번 볼게요. 로그 a의 27이 마이너스 2다. 그러면은 a의 마이너스 2제곱이 27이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로그 루트 3의 b가 3이다. 그러니까 루트 3의 세제곱이 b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는 요거 볼게요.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면 역수가 되죠. a 제곱분의 1이 27이고요. 그러면은 a의 제곱은 분자로 올라왔으니까 역수를 시킨 거죠. 얘도 역수시켜서 3의 세제곱, 3의 세제곱이 27이에요. 이렇게 될 것이고, 따라서 a는 루트 3의 세제곱분의 1 될 겁니다. A 밑이 1이 아닌 양수기 때문에 양수만 쓴 거예요. 요 식만 보게 된다면 원래 플러스 마이너스 둘 다 붙어야 되는데 밑이 1이 아닌 양수기 때문에 양수만 썼어요. 여기는 2가 생략된 거죠. 그래서 3의 2분의 3제곱 분의 1 이렇게 돼요. 요게 A입니다. B는 3의 2분의 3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곱해주면은 따라서 AB는 지금 똑같은 게 하나는 역수, 서로 역수 관계에 있으니까 곱해서 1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33번입니다. 로그가 정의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x값의 합을 구하시오. 자, 밑이 양수고 밑이 1이 아니고 진수가 양수고, 자, 그러면은 x가 2보다 크고 x는 3이 안 되는데 2차 부등식이 나왔어요. 마이너스를 곱해주면은요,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7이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0보다 작다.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 하라고 했습니다. x-1, x-7이 0보다 작다. 그러면은 요 값이 이제 사이값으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x가 1보다 크고 7보다 작은 이러한 범위입니다. 이젠 요 세 개가 다 만족을 해야겠죠. 그래서 공통 부분을 찾습니다. x는 2보다 커요. 그런데 3이 되면 안 돼요. 그러면서 1보다 크면서 7보다 작아야 돼요. 겹쳐지는 부분은 요쪽하고 요쪽입니다. 그래서 x는 2보다 크고 3보다 작다. 또는 x는 3보다 크고 7보다 작은 얘가 만족시키는 x의 범위가 되는데 자연수 x의 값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2하고 3 사이에는 자연수가 없습니다. 3하고 7 사이의 자연수는 4, 5, 6 이렇게 있죠. 이 세 개의 합을 구하시오. 따라서 정답은 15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요 세 문제 정리 한번 해주시죠.